또한 국내 항공사 최초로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탑승 전 발열검사를 실시하였으며 추가로 기내에서도 손소독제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역사는 기내 감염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연락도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되게 빨리 나왔다.
그, 그냥 찾고 싶었어.
아, 잘했어요.
왠지. <laughs> 갑자기 드리블.
우리 어디 가요?
무슨 말, 무슨 말을 해야 되나요? 오늘 첫날 갈 곳은 협재 비양도예요. 많이 가시는 비양도는 아니고 언니네도 거기 처음 가는 거 아니에요?
저는 여행으로는 갔는데 백패킹으로는 저도 처음.
아, 맞다, 맞다. 그랬구나. 저는 여행이든 백패킹이든 처음 가는 곳인데 요즘 좀 새롭게 뜨고 있는 곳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
우도 비양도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진짜 평일 아니면은 주말은 피해야 돼, 우도 비양도는.
맞아요.
달걀 넣으라는 거구나. 우리는 많이 안 살 거니까. 응. 그래, 묵은지. 괜찮다.
홀? 이렇게 돼 있을까? 낚일까?
나 진짜 너무 많이 낚여서
그치? 이거일 것 같아 왠지.
그래도 해볼까?
생와사비를 뿌리를 그대로 갈아 넣은 정통식 프리미엄 생와사비.
이거
오케이. 믿어봅시다.
이거 네.
골랐어요? 오케이.
얘 하나 사고.
네. 봤어, 다 나와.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이 정도는 아닌데 원래.
그니까 깜짝 놀랐네. 생각지도 못했던.
어. 왜, 왜
협재 여기 사람 많이 들어가나?
그렇게 유명한 데가 아니었는데.
요즘 아 근데 요즘에 좀 뭔가 뜨는 느낌이야. 협재 비양도가.
아, 참. 그치?
기다리자.
기다려?
어, 가야죠. 한 시니까 세 시간만 기다립시다.
딴 데 갔다 올까요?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
괜찮네요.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둘 다 나오겠네. 오늘 처음 보는 two shot 아닙니까?
둘, 셋. 아, 두 명 되겠네. 그럼 내일, 내일 일 박자 이 명. 저기는 두 시, 네 시 나올 거.
아, 기다리길 잘했다.
아.
기분 좋아졌어. 들어갈 수 있어서. 어, 빨리 들어갈 수 있었어. 애기가 너무 큰데요?
아, 너무 무거워요. 애기가.
진짜 오랜만에 카즈카.
지금 십팔 킬로그램. 내가 쟀을 때 십팔 킬로그램였는데 화물칸 실었을 때는 이십 킬로그램 나왔어.
어. 아,
추가 요금 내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쪽으로.
여기서
아니, 비양도로 이렇게 왔는데 가방이 커진 것 같은 느낌 뭐지? <laughs> 어깨 안 아파요?
괜찮아요.
<laughs> 아직까지 괜찮대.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둘 다 오늘 이번에 많이는 안 걸을 것 같아갖고 좀 배낭을 무겁게 <laughs> 해가지고 와가지고 빨리 배낭을 내려놔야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laughs>
저, 저기는 못 들어가는 데인가?
사장님 여기 계약하시겠어요?
일단 좀 더 보고 올게요.
아, 네.
<laughs> 아직 많이 못 봐서.
네. 그럼 보고 오세요.
네. 전화 드릴게요.
손 씻으러.
어떤 거? 어쨌든 이게 새로 나온 거라서 그렇대.
아, 새로 나온 거라서?
어, 원래는 좀 좁아가지고. 약간만 뺄까? 이렇게?
파? 어머, 눈이다, 눈.
이거 만약에 남잖아. 그 김치찌개 같이 넣자.
아, 그래도 되겠다.
좋지? 음스 남으니까.
그러네.
어.
근데 내가 안 남길 거야. 응용을 잘하시네. 어, 응용을 잘해.
왜냐면 자취 경력이 오래되니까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음.
근데 그 짬이 그 짬이 아니야. 이 짬. <laughs> 짬 남기는 거.
그럴 수 있지. 빨리 쉬어야죠.
사 분만 있다.
지금 해.
지금 해?
빨리.
빨리 날려?
응.
<laughs> 근데, 근데 한 번, 한 번 날리면 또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거, 이거 먹고 해, 이거. 널 위해 싸놨어. 그니까 빨리 해야지.
그럴까?
진짜 멀리 간다. 대박.
I still recall the first time I saw you. I was so nervous to talk. Happened so fast, went from so lonely to falling asleep in your arms. I used to be afraid to fall in love.
My past relationship was a disaster, but now I don't care. 'Cause you took my scars, bruises and broken heart, numbed all the pain. Show me how to heal, and now I don't feel
얘는 뾰족한 게 소불소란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거 혹시 모르지? 무슨 소란인지 모르지?
우렁소라.
이거? 지어낸 거지? <laughs>
Until I met you, I was insecure, caught up in the pain. But you showed me how to heal. Took my scars, bruises and broken heart, numbed all the pain. Show me how to heal, and now I don't feel broken anymore.
역시 고기장인이시네.
<laughs> 아,
오, 이거지. 아, 아, 기름이 이거다 덜어야 되나? 좀 무겁게.
우와. 삼겹. 좋습니다. 아, 해봐. 좀 작아.
음, 맛있어.
괜찮아? 어, 맛있는데?
음, 맛있다.
어. 와. 아, 너무 맛있는데?
괜찮다.
어.
이전에 사이다 남아있었거든?
어.
와, 어떡해. 식욕 생겨. 오징어는 구워야 제맛이죠.
오징어도 맛있네, 제주도는.
응, 맛있지?
음, 뭔가 달라.
안 짜서 좋아. 안 짜.
뭔가 되게 신선해. 중국산 오징어랑 달라.
비린내도 없고 짜지도 않고.
음, 괜찮네.
잘 잤습니까?
갑자기 이 시간에.
<laughs>
잘 잤습니다, 어제. 어제 기절했어, 기절.
가볍긴 진짜 가볍. 차라리 이렇게 쓰레기통 있는 게 나아, 그지?
응.
Wasn't I meant to lie in your arms here for a while? I'm alive and I take you in. I've been falling, calling. When I reach out, you will hold on. Was it a rainbow falling? Was it a rainbow falling? When I touch you, it will break through. Was it a rainbow falling? Was it a rainbow falling? Oh, was it a rainbow falling? Oh, was it a rainbow? Here Am I meant to find little peace of mind? You dream away for a day.